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 헬로토이의 베리스톱 시간입니다. 지난 십사 화에서는 새길의 달인 아라게의 등장과 비밀이 있는 것 같은 마리와 데이지의 모습이 나왔어요. 이번 십오 화에서는 그 궁금증이 풀릴까요? 이번 화 제목은 데이지의 마음. 영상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징슝! 마리가 아팠던 이유. 지난 화에서 마리가 배틀을 한 후 아라게를 놓칠 만큼 엄청 아파했어요. 마리가 아픈 이유는 어떤 이유였을까요?
그 새로운 메카니멀에 대해 아는 게 있으면 말해줄래?
그 녀석은 그러니까 아라게는 택시야 개굴.
마리는 어떤 애야?
몰라 개굴. 이 차원으로 돌아간 후엔 자기 방에 들어가서 한동안 나오지 않거든 개굴.
시공의 균열이라는 건 다시 말해 고에너지 덩어리야. 인간의 몸으로는 통과할 수가 없지. 설령 어떤 방법을 써서 빠져나왔다고 하더라도 인간한테는 엄청난 충격이 그대로 남게 돼.
그래서 배틀할 때 마리가 지쳐 있었던 거군요. 우리가 아라게를 taming할 기회일지도 몰라. 내일 시내로 가서 찾아보자.
아픈 마리가 걱정되는 건 사실이지만 나찬 일행은 이 기회를 잘 잡아서 아라게를 꼭 taming하길 바래요. 택시와 술래잡기 한판.
여기서부터는 흩어져서 찾아보자.
날이 밝자 아라게를 taming하러 나선 나찬 일행. 새끼를 달인 아라게와 술래잡기 한판 해야겠는걸요?
데이지가 왜?
알다시피 데이지만 아직까지 마리랑 함께 있잖아. 그건 왜일까? 설마 진짜로 닥터 엑스의 세계 정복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 걸까?
역시 데이지와 비슷했던 이소벨은 데이지를 걱정하는군요.
그보다 아라게 taming부터 먼저 하자고. 어? 어? 찾았다!
엥? 저 아이는 누구지?
아라게! 널 taming하겠어!
<laughs> 미안하지만 난 지금 택시를 탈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손님, 이쪽입니다.
쌩! 완전 총알 택시!
손님은 여기서 오래 사셨나요?
쥐를 태우는 메카니멀이라니! <laughs> 쥐랑 대화도 하는걸요?
택시는 손님이 기뻐할 때 제일 보람을 느끼지.
잠깐만! 승차 거부하는 거야? 택시가 그러면 안 되지!
그렇죠, 아라게 승차 거부하면 안 되지. 모범 택시답군요.
그게 아니면 이쪽 카드에 한번 올라타볼래?
에, 죄송합니다, 손님. 이만 택시 차고지로 가봐야 해서요.
<laughs> 거기서!
택시 타고 지라니. <laughs> 아라게는 정말 뼛속까지 택시기사예요. 친구들, 아라게 캐릭터 너무 웃기지 않나요? 진짜 택시기사 같아요. 늦었을 때 아라게 택시를 타면 아주 쏜살같이 가겠는걸요? 감으로 통하는 미리네와 데이지.
뭐지? 차원 전송장치? 아마도 마리가 보낸 걸 거야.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거야? 아니, 없어. 나로 때문이지? 그거 네 감이니? 어, 내 감이야.
데이지와 미리네 꽤 친해진 듯하죠? 서로 감으로 찌릿찌릿 찌릿찌릿.
지구에 다녀올까? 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왠지 평소랑은 다른데? 내 감이지만.
자, 짝꿍 거야.
어, 이건
반다인 만나면 전해줘.
역시 반다인을 생각하는 건 로키뿐이군요.
만나기 전에 녹을 것 같으면 네가 그냥 다 먹어.
내가 등장했다, 맴맴.
아, 잘 잤다, 맴맴.
아, 손님은 치르매미군요.
기사 양반, 오랜만이야, 맴맴. 기사 양반, 어디 괜찮은 가게 알고 있나, 맴맴?
마침 소문난 가게를 알고 있어요. 그곳까지 택시로 모시겠습니다.
기사 양반, 잠깐 세워주겠어, 맴맴.
예.
저쪽에서 달콤한 냄새가 나. 그쪽으로 가죠, 맴맴.
알겠습니다.
어, 데이지! 혼자인가?
이거.
이걸 왜...
로키가 짝꿍한테 전해달라고 나한테 부탁했거든.
뭐?
그럼.
뭐야, 저러고 그냥 가는 거야?
아라게?
자, 손님, 도착했습니다.
고마워, 맴맴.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어.
난 치르맴이라고 해, 맴맴. 난 지금 달콤하게 먹고 싶어, 맴맴. 그 아이스크림을 주면 날 taming하게 해줄게, 맴맴.
Taming on!
딱! 테이미 당하는 척 하면서 아이스크림을 폭! <laughs>
재밌는 녀석인데.
난 맛있는 걸 먹으면 울고 싶어진다고, 맴맴.
시끄러운 녀석이 겨우 사라졌다 했더니 더 시끄러운 녀석이 나타났잖아.
이번에 나온 캐릭터들 정말 웃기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라게도 재밌는데 치르매미는 더 귀엽네요. 나로의 행방은? 음, 근데 나로랑 로키랑 데이지랑 서로 찢어져서 다니니까 허전하긴 해요. 그나저나 자기만의 세계 정복을 하러 나선 나로는 도대체 뭘 하고 있을까요?
이럴 때가 아니야.
나도 아라게를 찾으러 가겠어.
그런데 메카니멀 레이더도 없이 아라게를 어떻게 찾으려고.
그럼 나로를 찾으면 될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하지만 나로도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잖아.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뭘 하고 있는지는 알지. 이것 좀 봐. 나로야.
역시나 엉뚱한 나로 춤을 추고 있었군요. 춤신춘왕 나로! <laughs>
어, 나로 녀석
춤을 추고 있잖아.
알쏭달쏭 데이지의 마음은?
데이지! 어.
삼인방과 찢어져서 계속 혼자 다니는 데이지. 그래도 마리 곁에 계속 남아있는 건 데이지인데 도대체 무슨 마음일까요?
잘 지냈어? 어, 너는? 난 여전하지. 데이지, 넌 단짝이랑 같이 안 다녀? 대체 누가 내 단짝인데? 그 무서운 여자애. 그 앤 단짝이 아니야. 자기 말로는 지휘관인가 뭔가라고 하던데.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어. 이것 좀 봐봐.
자, 그럼 다음은 우리의 새로운 스텝을 보여줄게. 모두 간다.
뭘 꾸미고 있냐고? 어?
같이 해볼래? 세계 정복.
데이지가 웃었어. 넌 왜 아직까지도 마리랑 같이 있는 거지? 지금 당장 대답하란 말이야. 어, 마리!
이렇게 적과 몰래 만나고 있잖아.
몰래 만나? 그저 우연히 만난 것뿐인데.
그럼 네 말을 증명해봐.
만타리 대 데스퍼, 데이지 대 이소벨.
Set up 메카드!
빨리 공격해! 난 답답한 배틀은 질색이라고!
빠른 공격! Hit and run!
알겠어. 속전속결로 간다.
에너지볼을 받아라! 베놈 사이클!
저한테 맡겨요! 받아라!
뒤를 봐, 데스퍼! 파이널 어빌리티! 꽁꽁 묶어버려라! 빙글빙글 거미줄!
이번엔 꼭 묶어놓겠어!
파이널 어빌리티! 독소를 뿜어내라! Paralyzing Gun!
알겠다.
이건 너무 한심하잖아. 이렇게 되면 내가 직접...
오늘은 너의 충성심을 확인한 것으로 만족하겠어. 돌아가자. 너답지 않은 배틀이었어.
옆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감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뭐라고?
앞으로는 내 배틀에 참견하지 마.
지휘관에 대한 모욕은 눈 감아줄 수 없어.
부하가 한 명뿐인 지휘관이라니 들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그것도 그렇네.
데이지도 원래 엄청 잘 웃는 친구였군요. 웃는 모습이 예쁘다, 데이지.
준비는 됐나?
뭔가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은데? 내 감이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마리는 아라게를 찾고 있을 거야.
닥터 엑스 쪽의 정보를 한 가지 입수했어.
좋은 작전이 떠올랐어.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어! 그리고 배틀을 즐겨보자고.
터닝메카드W 시즌 투 십육 화 소라게 택시 아라게 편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